<laughs> 아 진짜 졸라 요새 롤 물 왜 이렇게 더럽냐고요? 근데 그런 거 감안하고 해야 되는 거지. 사실 그런 게 있음. 지금의 개썩은 롤 문화를 바꾸려면 일단 자기부터 무조건 트롤을 안 해야 돼. 뭐 안 싸우고 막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욕 안 하고. 근데 일반 유저 입장에서 이게 힘듦. 왜 그래야 될까? 약간 이런. 아니 일반 유저들은 그냥 즐기러 온 거예요. 즐기러. 뭐 예를 들어 직장 퇴근하고 뭐 한 게임 뭐 이런 식으로 막 예를 들어 이럴 수 있어. 근데 이 한 게임을 즐기러 왔지 이런 쓰레기들이랑 같이 게임을 하려고 온 게 아닌데 칼바람 하러 가는 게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뭐 저거 한 거지. 구마유시도 실버에서 지더라. 아니 실버도 어차피 게임 똑같을 거 아니야. 뭐 여기에 이런 미친놈들은 하나씩 무조건 있을 테고. 그래서 가볍게 즐기러 온 사람들이 저런 거를 참으면서 해야 되나, 나도 이런 생각이긴 함 사실. 뭐하지? 나 버티는 거 해야 되는데. 쉔? 끼어라!
겨뤄볼 만한 상대 어디 없나?
<laughs> 아니 문화를 바꿔야 된다면서 바로 트롤 선언한 게 아니라 저번에 저 피아라 약간 어느 정도 인정받았음. 아, 그 실력으로 증명할게요. 일단 피오라 승률 100입니다. 한 판 100. 3일보다 사실 피오라.
수달님 피오라 픽하셨는데
소환사의
날카로운
<clears throat>
협곡에 오신 것을
방제가 오늘은 똥 안
날카로운 정신.
환영합니다.
맞아.
싸고 해요. 방제 바꾸셔야 할 듯.
방제부터 거짓말 쳤네. 아, 미안합니다. 다음 판부터 거짓말 안 치기로 하겠습니다.
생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스타일 참 구리네.
적 더블 킬.
잠깐만. 이거 개손해인 것 같은데 이럼.
적 트리플 킬.
아, 밑에는 트리플 킬 뭐야. 아, 위에 이렇게 고전하고 있는데.
검의 날카로운 정신.
자, 노플입니다. 노플입니다. 메이데이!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당했습니다.
좀 친해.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적 더블 킬.
어? 일로와. 그렇지!
가지.
1대1. 자, 이제 자르반님 노플입니다. 아시겠죠?
누가 날 감당할?
이 녀석 이러고 있는데 정말. 아, 좀 도와주세요. 쓰레기 새끼야, 그만 패라 이 새끼야. 안돼, 나 죽는다. 아니 아래 똥쟁이 새끼들 저 하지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밑에 다 투자했는데 밑에가 망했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그냥 점화 드는 게 나았으려나 이럴 거면. 아, 내가 다음부터 top 걸리면 그냥 나 점화 들고 해야겠다. 어차피 정글 안 와? 라인전 이기기 힘들어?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
그럼 점화의 도움이라도 받아야 되지 않을까.
목숨.
아, 이러면 진짜 개손해다.
눈 깜빡할 새에 가줄게.
깎이지가 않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졸라 세. 끄아, 살려줘.
누가 날 감당?
끄아, 모르겠다. <laughs> 그래, 그냥 같이 머리 박고 하자.
정확하고 우아.
어차피 우리 정글 와줄 생각도 없음 이 사람. 그냥 이거 나 혼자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데. 그럼 내가 잡을 수 있나?
강제가 벌써 만우절이 찾아왔나?
망설이지 마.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레전드다. 쟤 자르반은 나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 졸라 아깝네요. 아씨, 이거 내가 응수만 맞췄더라도.
저 잘하는 다적이 자르반 장인인데 그 사람보다도 못하는 자르반이네요.
스타일 참 구리네.
이 사람 근데 아마 정글러가 아닐걸요?
적은 전사 제압되었습니다.
녀석 죽으면 그만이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차피 다시 태어나. 이번엔 잡을 수 있을까? 리트 가능? 이거 약간 엘든링 하듯이 계속 살아나가지고. 잠깐만, 이건 이길 수 있겠다. 와, 아니 나를 얼마나 무시하는 거야.
제압되어
그거는 빠졌어야지 적어도. 하하.
포탑이
아, 근데 15분이 이렇게 길다니. 여러분들은 근데 내 입장에서만 보고 있어가지고 이 게임 아래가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아래도 273, 241, 130, 02입니다.
누구겠어?
오해하지 마세요. 다 같이 싼 겁니다. 근데 모든 라인이 망하면 뭐다? 전 라인이 망하면 누구 잘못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발칙한 것들.
아, 첫 갱크 왔다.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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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그래, 빨리 빨리 첫 판은 그냥 깔끔하게 보내주자. 오케이? 딱 줄 건 줘. 그래요. 제가 똥 쌌습니다. 근데 <laughs> 아래도 쌌으니까 이제 그냥 똥덩이 똥무더기들에 묻혀가죠. 일단 우리 팀도 별로 내가 원망스럽진 않을 거임. 본인들도 이제 다 같이 쌌으니까 슥 나도 이제 한번 <laughs> 예, 이번 판도 개 못하고 추악의 변명 중이었습니다. 근데 그것만 알아주십시오. 열심히는 했습니다. 다만 안 됐을 뿐.
고수달 큐라 보니까 경비는 안 걸리겠네.
상대가 잘하는 거예요, 상대가. 응? 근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조건이 뭔지. 아! 오케이. 또 해. 또 하면 돼. 이번 판은 안 싸면 돼. 아, 고라는 수감. 고라 수감이고 나 도움되는 걸로 해야겠다. 바로 돌파이트 박아버리기.
바위처럼 단단하게.
자, 이제 무조건 1인분. 나섰으면 내가 좀 말파이트 한 게 약간 후회되는데? 그래도 사일러스보다 나을 수도. 그냥 후반 봐야겠다, 살짝. 갔어? 바로 하나 얻어오기. 개이득이죠, 1stack. 그냥 이거 쿨 돌 때마다 던져. 어차피 저거 못하니까. 푸시만 살짝 안 밀리면서 스택 쌓는 느낌으로 가보자. 나쁘지 않지 않았을까? 나 요까지만 한 다음에 가는 중. 저만 갑니다, 이거. 오케이. 이미 워윅은 심리적으로 힘들었을 거임. 그냥 백핑이 계속 찍혔기 때문에. 나서스가 워윅님 말파이트 갑니다 뺑뺑뺑 이래가지고 이미 신경 분산되어 있는 상태였음. 거의 사실상 1어시스트 한 거랑 다름없다. 전판 자르반은 나 top갱 절대 안 왔지만 나는 이제 백업 가는 모션을 취해주는, 이렇게 해주고 또 걸고 잘 가라. 그러지 그거지요 리씨님. 그래요, 와주면 얼마나 좋아요. 어? 나도 가지고 너도 가지고, 응? 얼마나 좋아. 연운 가는 중. 존나 패, 존나 패, 굴렁. 응? 생각보다 라인전 좀 센데? 어, 이거 W3마 할 걸 그랬나? 어? 잠깐만, 맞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수달아! 중요할 때 한번! 너도 top 할 수 있잖아, 말파이트 이런 거. 그렇지! 아, 좋다. 이거 다 흘렸죠, 얘. 어? 제발! 플래시 쓸 것 같은데? 아까 플래시 썼구나. 그렇지! 가자, 가자. 되나? 궁이 없어요. 이야! 그렇지, 리시나! 리시나 그거야! 아, 좋았다. 우리의 호흡. 아, 아주, 아주 좋았다. 아주 좋았어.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아, 잠깐만, 죽었다, 이거. 싹!
적이 학살 중입니다.
Not bad! 1인분 혹은 그 이상 했을 수도. 지금 나서스 성장 자체를 막는 중. 오케이. 아, 근데 궁이 없는데, 너? 괜찮냐? 어? 너 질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뭔가 내가 봤을 때 딱 질 사이즈였는데 본인은 약간 못 느꼈나 봄. <laughs> 그거 먼저 갔어야 됐나? 어? 딜교 안 했는데 졸라 아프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어? 나도 이동속도 뺏어버리기? 좀 세네? 자, 일단 변신 풀리면 다시 하자. 자, 됐다. 이거 주도권 잡았다. 그렇지! 스트라이크! 그냥 까불고 있어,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엔 달라요. 나는 해주는 만큼 해주는 편. 싸가지 없는 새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나간다, 건너간다, 이 새끼야. 어? 뭐야, 이거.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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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라. 어? 잘 가라. 그러니까 노틸러스 스킬을 못 맞췄나 본데. 어? 칼도 못 맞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적 double kill.
잠시만. 아니, 거기가 왜 지는 거야 대체?
적 triple kill.
아, 이거는 <laughs> 내가 생각 못했던. 야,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노틸러스 확정궁 카이사한테 넣고 그 위에 내가 궁 넣어버리면 그만이야. 혹시 내가 이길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얘도? 얘까지 한번 내가 한번?
자, 요 정도만 하고 도망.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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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나 궁 있음. 아니, 이거 박았는데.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시만, 이거는 왜 안 죽었지, 얘가? 어?
제압되었습니다.
잠시만, 이게 왜.
내가
아, 이거 내가 <laughs> 범인이 되는 건가? 이게 700원 부었는데, 카이사한테. 괜찮아요. 사소해요, 사소해요, 사소해요. 뭐 카이사만 잘 큰 거니까. 어?
적을 파괴했습니다.
와. 야, 얘들아, 여기 3명 있으면 너네 바로는, 어? 와, 데미지 봐.
적을 전쟁의
어? 야, 이건 잡아야 돼. 잡나? 응, 나이스! 그렇지! Q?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어? 잠깐만, 궁 다 박은 거는 좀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야야야, 노틸러스야, 죽는다. 죽어, 그냥. 까비. 아, 아쉽다. 존냐가 또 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도와줄게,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하, 이건 좀 좋지 않은, 아.
더블 킬.
그냥 빼고 싶긴 했는데 본대가 안 빼는 거라 좀 오버긴 했어. 우리 궁 3개 태워가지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5대5 하죠. 제가 그냥 합류함. 리신 나오면 한 따까리 하는 걸로. 너무 또 대놓고 하면 안 됨. 자, 여기 시야 없는 곳으로. 어? 노티라! 어, 너 보너스냐? 그만 좀 하자라. 어? 아, 내가 이걸 렌즈로 바꿔야겠는걸? 아, 잠깐만, 렌즈로 바꾸고 부시에서 전멸궁 해봉. 자, 내 궁에 야스오 궁 한 번만 잘 쓰면 돼. 시야 없는 데서. 기다려, 기다려, 여기서. 가자, 가자.
그거지! 그렇지! 이거야! 중요할 때 한번! 그렇지! 나이스! 일부러 늦게 궁 써버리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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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다. 존냐도 못쓰게 그냥 뒤늦게 박아버리기. 아, 이거지, 이거! 예술이다. 어? 임롤 한타 그 자체였음. 카이사 오열중. 어? 결국, 어? 영화도 엔딩 크레딧만 기억에 남습니다. 어? 명장면 이런 것만 남는 것처럼. 아, 좋았다. 아, 속이 뻥. 응? 속이 뻥. 사실 카이사는 저때 지금 아무것도 누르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 리신 궁, 그 뒤에 찰나의 야스오 궁 맞는 도중에 말파궁까지 들어갔으니까 그냥 어? 놀이기구 아저씨가 내려주지 않는 놀이기구처럼 그냥 어? 이 답답한 거를 리신이 한번 해주네요. 속이 뻥 그냥. 나서스 픽해가지고 반반 파밍 가져가겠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했지만 그냥 오히려 두드러 팬. 그냥 벌벌 패니까 그냥 파밍도 못하고 그냥.